보통 스치듯이 맞아도 선수들이 쓰러지거든요.
네.
근데 그때 경기는 정타였습니다. 정확하게 뭐 어디 걸치지도 않고 그냥 다이렉트로 경기 시작하자마자.
네. 시합을 하시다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담이 있으시면 하나 얘기해 주세요.
네. <clears throat> 아, 이것도 얘기하려니까 또 약간 좀 이렇게 약간 좀 스트레스가 또 갑자기 올라오는데 잊을 수 없는 경기가 있어요, 저는요.
네. 네. 저도 뭐 알 것 같아요.
아, 어떤 한 남자의 실을 말릴 뻔했던 경기가 있습니다.
네.
아오르꺼러라고 중국 선수인데 어린 친구였어요. 결혼도 안 해주고.
네.
경기 중에 극 초반에 제가 발차기가 좀 센 편이거든요.
네. 네.
발차기를 뭐 헤비급인데 또 더 세요. 그래서 헤비급이니까. 근데 발차기를 제가 좀 세게 때릴 줄 알아요. 그런데 경기 초반에 완전 시작하자마자 남성 그 중요 부위를 풀 파워로 제가 때려버렸어요.
네. 제대로 들어갔죠.
예, 제대로 갔습니다. 그래서 그 상대방은 당연히 쓰러졌죠. 로블로를 격투 선수 하다 보면은 때릴 수밖에 없을 때도 있어요. 뭐 이렇게 실수로 때릴 수도 있고 일부러는 절대 안 때리고.
네네.
근데 그런 느낌하고 완전 달랐어요. 보통 스치듯이 맞아도 선수들이 쓰러지거든요.
네.
근데 그때 경기는 정타였습니다. 정확하게 뭐 어디 걸치지도 않고 그냥 다이렉트로 경기 시작하자마자 딱 맞고 상대방 쓰러지는데 뭔가 잘못됐다.
네. 네.
야, 이거 큰일 났다. 막말로 좆됐다 이랬어요.
네.
세컨진에서도 그 옆에서 같이 봐주는 사람들도 보면서 말을 안 하고 이러고 있더라고요. 네.
100%다 저거는 진짜 큰일 났다.
세컨한테 경황이 없으니까 이거 어떻게 되냐고. 야, 이거 어떻게 돼? 이러니까 야, 이거 잘못된 것 같다. 이거 잘못됐어, 현만아. 뭐 어쩔 수가 없다 <laughs> 이러면서 보는데 그러면서 상대방 딱 봤는데 진짜 얼굴이 아프면 막 아 이러잖아요.
네.
이런 표정도 아니었어요. 아 이게 아니고 아 살려줘 이런 표정도 아니고 날 죽여줘 막 그 정도로 막 아파하더라고요.
아, 저도 봤어요.
아 죽었으면 좋겠어 막 약간 이런 표정.
아. 네.
세상의 모든 고통을 다 느끼고 있는 표정이었어요.
네.
예. 내 예상으로는 산모분들이 아이를 출산하는 고통이 한 두세 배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진짜.
진짜 그건 봐도 아파 보였어요. 저도 봤는데.
앰뷸런스에 실려가면서까지도 그 표정을 하고 있더라고요.
네.
소리 지르면서. 뭐 추후에 들은 얘기로는 지금 정상이래요.
네.
그런데 그 선수가 거의 뭐 고자가 될 것 같고 뭐 뭔가 잘못된 걸 본인도 느끼니까 그러고 나서 진짜 죽어야겠다는 생각을 제가 했다고 제가 들었어요.
아, 그 선수가.
예.
네.
그 정도로 긴박했죠, 상황이.
네.
그때 당시에 제가 경기를 할 때 침착한 스타일인데도 그때는 좀 멘붕이 왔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딱 경기 중간에 제 표정이 나오거든요.
네.
표정이 좀 애매한 표정을 져요, 제가요.
네.
근데 그게 제가 멘탈이 완전히 무너진 표정이었어요, 그때는. 어떻게 할지 모르는 그런 상태였죠.
네. 네.
예. 하여튼 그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상대방 로블로를 제대로 때린 거는 아마 자랑은 아닙니다. 지나서 한 얘기예요. 그냥 아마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저밖에 없었지 않을까.
네.
욕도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막 탈모도 생겼었어요, 그것 때문에.
아, 욕을 하도 먹어서.
예, 욕도 많이 먹고 악몽도 막 꾸고, 악몽 꾸는데 제가 막 도망가는 거예요.
네.
뒤에서 누가 막 날 따라오는데 저의 그 급소를 때리려고 막 따라오는 거예요. 계속 꿈에서. <laughs> 그거를 한 100번을 꿨나 봐요.
네.
아오르꺼러도 아니에요. 보면 뭐 그냥 일반 사람들도 막 오고 막 여자들도 막 따라와요.
네.
<laughs> 그래서 막 계속 도망가 꿈에서.
음.
그러면서 뭐 고추 찬다고 막 따라오는데 아 그게 자꾸 막 트라우마로 남으니까 아주 머리도 막 다 빠지더라고요.
네. 아. 그 제가 영상을 봤는데 병문안 가는 영상이었나? 뭐 그런 비슷한 걸 본 것 같아요.
네. 네네, 맞습니다.
그 후에는 어떻게 진행됐나요?
아, 그 후에는 병원 쫓아가서 조금 안정이 된 상태에서 이런저런 통역사가 있었어요.
네.
얘기해보니까 좀 괜찮다. 근데 아오르꺼러 선수가 또 착하더라고요. 상대 선수가요.
음.
어린 나이였는데 성향 자체가 착해서 괜찮다고 이러면서 뭐 자꾸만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보니까 병원에서도 뭐 정상이라고 하고 안 터졌다고 하더라고요. 다행히 그렇게 마무리하고 나중에 뭐 겁없는 녀석들이라는 방송도 하고 같이 하면서 아오르꺼러 선수도 시합을 계속 뛰었어요.
네.
그 다음에요.
네.
그래서 제가 운동을 많이 잡아줬습니다.
음.
선배로서 뭐 훈련 파트너도 많이 해주고 나중에 촬영 때문에 바쁘면 훈련을 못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제가 많이 잡아주고 그래서 굉장히 고마워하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저 결혼식 때 막 와서 부주주다고 그랬어요.
듣다 보니까 궁금한 게, 그러니까 아오르꺼러 선수 입장에서 뭐 명현만 선수랑 스파링도 연습을 할 거 아니에요, 가끔.
예. 네네.
그러면 그 트라우마 때문에 솔직히 좀 그렇지 않을까요? 명현만 선수랑 할 때?
스파링이요.
네. 스파링 이렇게 할 때.
<clears throat> 있죠. 예.
네.
아니, 그거는 아오르꺼러 선수도 있고 저도 이 트라우마가 있는데 서로 대화가 안 되잖아요.
네. 네. 네네.
영어도 못하고. 그런데 서로 발은 쓰지 않았습니다. 그냥 복식만 했어요. 복식만. 서로 대화도 안 하고 얘기도 안 했는데 서로 약속한 것처럼 복식만 했어요.
네.
복식만.
아.
그렇게 되더라고요.
네. 격투기 선수를 그만두고 싶었던 순간 있었나요?
엄청 많았어요.
하나만 얘기해 주세요.
일단은 그 선수 생활 5년 안에 그만두고 싶다는 거는 말이 안 되고요. 그때 동안은 미친 듯이 해야 되는 거고, 한 7, 8년쯤 됐을 때, 30 정도 됐을 때 제일 첫 번째가 경제난이에요. 경제난. 돈이 없습니다. 일단 격투기 선수들은 돈이 없어요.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고. 그런데 30살쯤 되면은 주위 사람들하고 이제 차이가 많이 벌어지거든요. 차도 좋은 차들 타는 친구도 있고 결혼도 하고 부모님도 잘 모시는 친구들도 있고.
네.
그런데 그 격투기 선수가 30살까지는 거의 수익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있어도 적자죠, 완전.
네.
그때 일단 첫 번째 제일 많이 그만두려고 합니다. 근데 그런 것들을 5년 정도만 운동해도 보통 느껴요. 그런데 그때 그만두는 선수들 꽤 있고, 근데 그거를 정말 많이 참아야 돼요. 진짜 100번 정도는 그만두고 싶어도 계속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가야 됩니다. 예. 그러면 조금 기회가 생기면 그때 또 뭐 치고 올라가는 건데, 그래서 그런 경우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. 그만두고 싶을 때는. 근데 저는 30대쯤 딱 그게 오더라고요.
그래서 그걸 좀 넘기니까 나아지셨나요?
그러면서 그 슬럼프가 같이 왔거든요.
네.
운동에 대해서 몸이 그때 완전히 다 상해갖고 뭐 어깨 그렇고 뭐 무릎 뭐 연골이 다 나가갖고 연골이 양쪽 다 하나도 없거든요.
아.
그러니까 달리기도 못하겠고 체력도 떨어지고 그래서 운동도 하기 싫어지고 몸이 안 따라주니까 30살 때 딱 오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때 그냥 운동을 쉬었습니다. 저는요.
네.
6개월 쉰 것 같아요. 아, 그때 당시 또 무릎 수술을 또 해버려갖고 한 6개월 정도 텀이 있었어요.
아.
그래서 제가 굉장히 긍정적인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차라리 휴식기로 갖고 그리고 요때 뭐 돈을 좀 벌어보자, 뭐 일 알바라도 좀 하고 좀 쉬어보자, 약간 그렇게 해서 쉬었습니다.
네.
굉장히 잘 쉬었었던 것 같아요.
직업의 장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많진 않은데 그래도 장점으로 꼽으면 일반 뭐 자영업자들이나 그리고 뭐 회사원분들은 활동을 많이 못 하잖아요.
네.
뭐 외국 출장을 가더라도 그런 일이 많지 않고 다양한 뭐 좀 국제적으로 이렇게 뭐 활동을 하지 못하고 커뮤니케이션이 많지 않다고 보거든요.
네네.
근데 운동선수는 어느 정도 이제 경력이 쌓이면 이제 해외 시합을 많이 하게 돼요. 사람 대 사람이 경기를 하는 거다 보니까 어떤 인간관계가 성립 좀 됩니다.
네.
그 선수랑도 그렇고 나중에 그러다 보면 또 같이 훈련도 하게 되고 그런 끈끈한 그런 게 또 형성이 돼요, 선수들끼리요.
네. 네네.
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예를 들어서 뭐 제가 러시아 선수랑 친해졌어요. 나중에 중요한 시합이 있고 그런데 그 러시아 선수도 굉장히 잘하고 나도 그렇고 서로 이제 도움이 되는 선수면 연락을 해서 뭐 훈련을 같이 합니다 또. 예, 그러면 다 자연스럽게 그 나라에 뭐 한 달 정도 있을 수도 있고 훈련을 하는 과정에서 그러면 그 나라에 대해서 어떤 경제가 어떻고 그 나라의 문화가 어떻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세상을 좀 넓게 바라보는 게 생기죠.
음,
뭐 러시아도 가게 되고 뭐 멀리 미국이나 그런 데서 훈련도 많이 하게 되고 근데 그런 거를 여행으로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흡수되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이 인생 자체를 봤을 때 국제적으로 많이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거, 그래서 좀 시각이 좀 넓어지는 게 있어요.
네.
그게 좀 있고, 두 번째가 사업하는 사람들을 좀 많이 만난 것 같아요. 운동선수랑 사업하는 사람하고는 뗄 수가 없거든요.
왜요?
일단은 사업을 성공한 분 많은 분들이 있겠지만 그런 분들이 격투기를 좋아하는 분들이 또 많아요. 40, 50대 돼서.
네.
그럼 그런 분들이 그런 쪽에 이제 돈을 쓰는 분들이 있거든요. 후원도 좀 해주고 사업을 또 잘하는 사람 특징이 약간 좀 피가 좀 있어요.
음, 음,
막 파이트 기질도 좀 있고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이 뭐 후원도 해주지만은 내가 예전에 하지 못했던 거, 운동선수로 내가 하지 못했던 거를 이 친구는 하고 있고 나는 사업을 택했는데 어떤 내 젊은 모습을 보는 것 같고 그래서 예, 대리만족이 좀 있습니다.
아, 대리만족을 느끼는구나. 네.
그런 분을 만나게 되면서 금전적으로 뭐 이렇게 이득을 본다는 것보다도 어떤 그런 걸 배우게 돼요. 사업하는 사람들의 어떤 일에 대해서 조금 배우게 되고 어깨 너머로 그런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. 있는 그대로 배우게 되는.
이번에는 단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치명적인 단점이 하나가 아까 말한 대로 몸의 부상. 아마 격투기보다 몸이 많이 다치는 거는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이 뇌, 머리 다치는 게 이거 얘기하면 20, 30대 많이 쓰러지고 그런 선수들 40, 50대 되면요 갑니다. 진짜로 그냥 가요. 알츠하이머 다 치매 다 오고 뇌도 막 진짜 막 쭈그러들어갖고 술 먹고 그러면 바로 그냥 필름 끊기고 막 또라이 되고 막 그래요 진짜 다. 그래서 오래 살지도 못하고 그게 제일 치명적인 단점이고요. 그리고 단점 뭐 너무 많아요. 그 격투기 선수는요 진짜 너무 많아요.
네. 걱정, 네.
돈을 못 법니다. 일단 우리나라 문화 자체가 격투기에 돈을 잘 안 써요. 문화를 즐기지도 않고 자리가 안 잡혀 있고 앞으로도 자리가 안 잡힐 것 같아요, 그거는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돈이 잘 안 돌아요 사실은요. 진짜 김동현 선수나 정찬성 선수처럼 UFC 그런데 메이저리그로 잘 가서 뭔가 좀 이렇게 잘 풀려야 되는데 그 자체가 굉장히 극소수죠 사실.
음,
큰 비전은 사실 없다고 봐요.
네.
일적으로 봤을 때는.
네.
그냥 단순히 멋있어서 그리고 뭐 뭔가 좀 피가 끓고 그래서 시작하는 선수들이 많은데 1000명이면 1000명 다 그냥 뭐 그만둡니다. 예.
아.